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 10월 1일 생명의 삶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10월 달부터는 저희가 욥기 말씀을 함께 나눠볼 텐데요. 이 욥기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한 귀한 은혜의 나눔과 풍성한 삶의 축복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이 시간 먼저 기도함으로써 우리 말씀 가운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말씀을 우리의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순종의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 말씀은요, 욥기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 요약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온전하고 정직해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로 동방 사람 중 가장 훌륭합니다. 그에게는 아들 7과 딸 셋이 있고 양 7,000마리와 낙타 3,000마리를 비롯한 가축이 있으며 종도 많습니다. 욥은 아들들이 생일잔치를 끝내고 나면 그들 수대로 번제를 드려 그들을 성결하게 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본문 말씀 욥기 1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욥기라는 책의 제목과 같이 이 욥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계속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물론 욥에 대해서 우리는 그의 부모님은 누구인지, 그가 어느 민족에서 또 어느 지파에 속해 있었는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전혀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을 묵상할 때엔 성경이 욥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에 주목하고 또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 욥기 1장 1절인데요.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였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으며 악을 멀리했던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에 계속해서 보시면 그에게는 아들이 7명이고 딸이 3명, 즉 자녀가 총 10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절에선 그가 상당히 많은 자산을 소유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양이 7천, 낙타가 3천, 소가 500, 암나귀 500, 그리고 많은 종들을 거느리고 있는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혹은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세상에서는 누군가를 소개할 때 그 사람의 경력이나 스펙을 보통 이야기합니다. 혹은 누군가의 아내나 남편, 자식과 같이 이러한 관계적으로 설명을 하죠. 그런데 성경은 욥기를 시작하며 욥에 대해서 그가 가지고 있는 부와 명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늘 죄를 멀리하는 경건한 사람, 즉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에게 뜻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부를 취하려 하고 명예를 취하려 하고 많은 지식과 학문을 취하려고 아등바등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자들에게는 주님께서는 세상의 부와 명예와 물질적인 축복들을 이렇게 선물과 같이 거저 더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진리는 잠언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잠언 22장 4절 말씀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또한 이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복을 반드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욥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경외하는 욥에게 수많은 가축과 종을 주셨지요. 그러나 제가 생각했을 때 욥은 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을 경외해야 했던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겸손한 마음으로 경외하였기 때문에 어느 순간 축복이 잇따라 그의 삶 가운데 찾아왔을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했다는 사실은 4절과 5절을 보시면 더 깊이 알 수 있는데요. 욥기 1장 4절 5절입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자, 욥은 자기 자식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쳤고 하나님 앞에 경건을 유지하며 살도록 지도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가 눈여겨보아야 될 사실은 바로 5절 하반절인데요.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저는 이 구절을 볼 때 사도행전 10장 34절과 35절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는데요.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진실로 우리가 그분을 경외하는 그 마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도 욥의 겉모습에 대해서는 단 하나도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교회를 열심히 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며 봉사활동을 하기도 하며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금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이 잘못되었고 또 필요치 않다라는 말씀은 전혀 아닌데요. 그러나 그 무엇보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은 바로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 항상 자기 자신을 살펴 마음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자들을 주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욥의 모습은 우리가 본받을 만한 모습이라는 것에 의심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욥의 신앙과 믿음은 그의 삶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즉 입술로만 주님을 경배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욥이 얼마나 많은 복을 이 땅 가운데서 받았는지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조건 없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시며 다음과 같은 적용 질문 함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욥의 성품 가운데 내가 가장 닮고 싶은 부분은 무엇인가요? 욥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그의 삶은 진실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이었는데요. 따라서 그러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 이 욥의 믿음의 고백은 삶의 열매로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의 이 적용 질문을 저 자신에게 스스로 던져봤을 때 저는 욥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좀 담고 싶습니다. 이처럼 언제나 주님 앞에 마음을 지키며 살아갔던 그 욥의 모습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한 절 묵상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의 시작은 명확하면서도 불분명합니다. 무엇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다는 표현은 역사적 인물을 가리키거나 가상의 인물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욥이라는 이름은 원수라는 뜻과 함께 인내하다, 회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는 고난 가운데 있는 인간 실존을 암시합니다. 고난 앞에서도 평소 확신했던 모든 것이 흐려지거나 무너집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서도 회개하며 인내하는 이에게는 영원한 상급이 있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함으로써 오늘의 생명의 삶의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평가될지 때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물질적 번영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온전하게 드러나는 우리의 삶을 갈망하게 하소서. 맡겨주신 영혼들과 다음 세대가 신앙 안에서 바르게 서기를 기도하며 헌신하는 우리와 우리 더원사랑의 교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